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자, 케이지에이가 오늘 10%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지속적으로 윗꼬리가 달리고 있긴 하지만 오늘 또 다시 한번 호재가 나와주면서 엄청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10%대 상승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은 추가 대응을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또 앞으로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지금 이 구간에서 윗꼬리가 계속해서 달리고 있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먼저 말씀드리면, 지금의 윗꼬리는 여러분 전혀 걱정하실 만한 윗꼬리가 아닙니다. 차트를 좀 길게 보면 지금 케이지에이는 상장 후 최저점 구간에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추세를 돌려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런데 지금 보면 여기도 매물대가 있고 이 앞 구간에도 매물대가 있어서 현재 케이지에이를 보유하고 있는 80%의 사람들이 대부분 다 손실 중일 거기 때문에 지금의 움직임은 앞에 매수해서 물려있는 사람들의 매도세를 한번 받아주는 이 매물 소화의 과정을 거치고 있기 때문에 윗꼬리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라 전혀 걱정하실 만한 움직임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케이지에이는 physical AI 특화 레이저 notching 장비 개발에 착수했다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여준 거죠. 이 휴머노이드 로봇 physical AI 도입이 임박하면서 이에 대응 가능한 차세대 배터리 제조기술 확보 역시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는 상황인데, 케이지에이 같은 경우에는 이번 레이저 notching 장비 개발에 착수를 하면서 선제적으로 그에 따른 역량 강화에 나섰다라는 게 회사 측의 설명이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휴머노이드 로봇용 배터리는 아직 어떤 배터리를 쓰겠다라고 확정된 게 없죠. 다만 이 LFP 배터리보다는 NCM 배터리가 에너지 밀도도 높고 효율이 좋기 때문에 채택이 되지 않겠냐라는 기대감으로 요즘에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케이지에이 같은 경우에도 이번 레이저 notching 장비 개발 착수를 통해서 그에 따른 기대감으로 휴머노이드 로봇 배터리 value chain에 편입이 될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도 있는 상황이고, 또 최근에 케이지에이는 탑머티리얼과 2차전지 장비 공급 계약도 체결을 했죠. 지속적으로 완벽한 차트상 바닥 구간에서 수주 소식이나 호재가 나오고 있다는 건 주가 상승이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그 어느 때보다 케이지에이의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기대감이 굉장히 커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이슈를 바탕으로 주가도 최저점 구간에서 추세를 완벽하게 돌려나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윗구간에 매수하셔서 손실 중이신 분들도 지금 구간에서 최대한 추가 대응만 잘하시고 또 목표가 설정만 잘한다라고 하시면 이번 상승은 정말 큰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 있는 기회의 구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이 종목 추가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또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그 전에 저희 채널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 내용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추가 대응 방법과 목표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내일 상한가 갈 만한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식가이드는 오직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만을 위해서 무료 채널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2400명이 넘게 들어와 계시죠? 이 무료 채널방에서는 매일 아침 9시 장 시작하기 전에 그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딱 3개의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추천드린 종목들 중에서도 상한가가 나와줬기 때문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또 원금 회복하셔야 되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내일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텔레그램은 조작 안 되는 거 아시죠? 실제로 오늘 날짜를 이렇게 클릭해서 추천드렸던 내용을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9시 장 시작 전에 3개의 종목을 채널방에 올려드렸고요. 첫 번째로 추천드렸던 유일로보틱스는 아침에 액추에이터를 자체 개발했다라는 이슈가 있었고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유일로보틱스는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모두 20% 위에서 큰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다, 그쵸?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에스피지는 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 IPO 관련 이슈가 있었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에스피지는 오늘 장중에 21%까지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종목도 무리 없이 20% 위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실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레이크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보스턴 다이내믹스 IPO 소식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이 배터리 섹터의 강세를 예상을 했고 이 종목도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수익을 챙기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오늘 장중에 25%까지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 어때요? 제가 오늘 추천드린 종목들이 모두 20%가 넘는 급등을 보여주면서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종목당 100만원씩만 매수했다라고 하셔도 하루 만에 무려 80만원이 넘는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었겠죠. 또 오늘 추천드린 종목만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도 매일같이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큰 수익 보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라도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꼭 참여하셔서 내일부터는 같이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 잡아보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채널방에서는 이렇게 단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올 한 해 10배 이상 급등이 예상되는 대박주까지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꼭 확인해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채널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 제가 채널방 입장 신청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고 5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구독자 전용 채널방이다 보니까 입장하시는데 다른 조건도 없고 또 돈은 여러분들께서 주신다고 하셔도 절대 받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입장해 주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링크 확인하셨죠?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내일부터는 도움받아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자, 지금 구간에서 케이지에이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지금 가격에서부터 밑으로 열어두고 최대한 공격적으로 매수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누가 봐도 상장 후 최저점 구간이고, 그죠? 지금 다시 한번 이 박스권을 돌파해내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 최대한 대응을 잘 하셔야 손실폭이 아무리 크신 분들도 평단가를 낮추고 물량을 실어놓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보실 수 있는 단기적인 목표가는 당연히 이 구간이 되겠죠. 계속해서 돌파 시도를 했지만 실패했던, 맞고 떨어졌던 중요한 가격대가 6260원 라인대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지금 케이지에이는 이 구간의 매물대만 모두 다 소화를 하면 다시 한번 이 상단 박스권의 하단부 돌파 시도를 할 거고, 하단부 돌파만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다시 이 박스권의 상단까지 다이렉트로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중기적으로 목표가를 6260원까지 보시되, 혹시라도 이 상승 과정에서 추가적인 호재가 또 나오거나 아니면 돌발 악재 같은 변수가 발생할 경우에는 제가 최대한 빠르게 추가 대응 영상을 또 찍어 올려드릴 테니까요. 우리 주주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해 놓으셨다가 추가 대응 영상 올라오면 빠르게 확인하시고 잘 대응하셔서 모두 이 종목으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길 바랍니다.